<clears throat> 자, 천안 사는 김국진입니다. 오늘 날짜는 9월 11일입니다. 잠시 후에 내일장 올라갈 종목들 제가 몇 개, 한두 개 추천드리고요. 저는 한 주식 경력이 한 15년 됩니다. 뭐 정보, 뭐가 어떻다, 어떻다, 뭐 뉴스, 뭐 누구의 추천, 리딩방, 뭐 많은 그 주린이들, 친구들, 주변 지인들이 주식을 할 때 자기만의 어떤 소신을 가지고 철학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나름대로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이제 확실한 제 소신과 제가 주식에 대한 철학이 생겼습니다. 저는 거래량 또는 차트만 봅니다. 그리고 반드시 올라갈 종목은 앞에서 세력이 장난친 흔적이, 매집 흔적이라든지 눌림 흔적이라든지 개인들 뺏는 차트라든지 이런 거래량의 변화가 있습니다. 가격의 변화, 삶의 변화, 모든 변화에 있어서는 <clears throat> 변화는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연구했던, 공부했던 차트를 오늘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차트는, 요런 차트는 <clears throat> 반드시 정배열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정배열 초입에서 올라타야 안심이 되고 큰 상승을 기대할 수가, 큰 상승을 먹을 수 있습니다. 요런 것들은 요런 데서 올라타면 약 열흘이나 2주 정도 들고 가서 여기서 급하게 매도하면 안 됩니다. 5일선 깨지기 전까지는 홀딩입니다. 특히 요런 차트, 그 다음에 요런 거 개인들 속임수 차트, 이건 상승형 음봉 차트입니다. 그 다음에 급등을 했죠. 이틀 동안 쉬었습니다. 눌렀습니다. 거래량은 최저 거래량입니다. 이게 최저 거래량 매수입니다. 제가 요런 차트에 매수해서 한번 크게 먹어본 적도 있고, 저는 이런 차트 진짜 로마크 찬스, 응? 라고 생각합니다. 자, 요런 때 매수를 하면 얼마나 큽니까? 이거 50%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급등을 하고 거래량이 증가하면 5일선 전에 깨지기 전에는 홀딩입니다. 이럴 때는 한번 팔아줘야죠. 그렇지만 이런 때는 한번 다시 사도 아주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런 차트 반드시 정배열입니다. 여기 음봉 나왔죠? 여기 양봉이죠? 이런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거래량은 작아요. 거래량 아주 적습니다. 요때 거래량이 최저 거래량일 때 매수입니다. 여기가 원래는 최저 거래량입니다. 요쯤이 최저 거래량이지만 요것도 거래량이 이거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요럴 때 매수입니다. 5일선 안 깨지니까 계속 홀딩이죠. 아주 좋은 차트가 나왔습니다. 여기 음봉 2개, 여기 음봉 2개, 급등 나왔지요. 이럴 때가 매수 타이밍이고 단기간에 오늘 사서 일주일 2, 3일 안에 30%, 50% 먹을 수 있는 차트, 이런 걸 연구해야 됩니다. 저도 충분히 숙달은 되지 않았지만 계속 이걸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런 차트 한번 보세요. 요런 차트. 자신 있는 차트. 자, 역배열된 거는 절대 건들면 안 됩니다. 물론 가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조금 가고 누릅니다. 한참 기다려야 됩니다. 이런 차트 정배열에서 여기서 한 달 전이나 두 달 전이나 6개월 전부터 여기서 박스권, 이런 박스권을 돌파하는 요런 차트, 요런 차트에 들어가야, 요런 위치에서 들어가야 단기간에 큰 시세를 내면서 급등합니다. 이럴 때 돈이 되죠. 그리고 이런 차트가 나왔을 때는 진짜 몰빵해도 됩니다. 저는 앞으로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자, 자신 있는 차트, 요런 때 이렇게 여기 앞에 올라갔죠? 정배열이죠? 요런 차트, 요런 데서 자신 있는 차트가 나왔을 때 특히 여기 이런 것들, 그리고 요거 정배열에 급등해서 두 번 눌렀지요. 여기 두 번 눌렀지요. 여기 두 번 눌렀지요. 요런 차트, 요 거래량이 최저입니다. 요럴 때 종가 매수입니다. 여기 한번 매수 들어가고요. 여기 또 매수 들어갑니다. 이 정도에서는 아주 이빠이 실어도 됩니다. 그러면 일주일 사이에 약 7, 80% 먹습니다. 이거 한 두세 번만 제대로 들어가면 큰 돈 됩니다. 그러고 자신감이 생기지요. 자본이 쌓입니다. 돈은 몸속에 있는 피입니다. 돈은 절대 돈을 잃지 마라. 잃으면 안 됩니다. 원금은 지켜야죠. 돈이 있어야, 자본금이, 시드머니가 있어야, 종잣돈이 있어야 다음을 기약할 수 있습니다.
자, 요런 차트. 자, 여기 보죠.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사실 이럴 때, 요럴 때 최저 거래량입니다. 요럴 때 최저 거래량입니다. 뭐 먹고 팔고, 여기서 사서 먹고 팔고, 여기서 사서 먹고 팔고, 뭐 이런 거 다 좋지만 요때는 못 건드렸다고 칩시다. 그렇지만 얼마입니까 이게? 한 2주 눌렀지요. 여기 최저 거래량 나왔습니다. 최저 거래량 나오고, 자, 요것들을 돌파하는 여기 요거 양봉 3개, 특히 요거 주십니다. 바로 갈 수도 있지만 한번 눌렀지요. 정말 요런 차트 많습니다. 요게 절대 정말 골문 앞에서 노마크 찬스, 골키퍼하고 단둘이 있는 찬스입니다. 요럴 때 들어가셔야 됩니다. 요럴 때 종가 매수, 약 한 2시 반부터 계속 매수 들어갑니다. 저점에서. 그러면 좀 밑꼬리 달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이거 굉장히 큽니다. 이거. 예? 사실 선수들은 여기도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쯤에서 들어가야, 만약에 여기 못 들어갔으면 자신 있게 여기 눌렀지요. 여기 종가 매수, 아침에 시초가 매수, 종가 매수, 시초가 매수. 이거 상당히 커요. 뭐 20% 가까이 됩니다. 이거 상한가 찍었을 것 같아요. 요럴 때 들어가도 됩니다. 자, 요런 거. 그 다음에 반드시 요런 차트도 뭐든지 정배열입니다. 여기 정배열 완전히 나왔죠. 여기도 정배열입니다. 이거 정배열. 자, 앞에서 거래량 많이 뽑고 앞에서 많이 뽑고 눌렀죠. 눌림목, 눌림목입니다. 자, 눌러서 가는 척하고 또 눌렀죠. 최저 거래량. 여기도 이런 게 나왔습니다. 다 이런 게 나와요. 급등하기 전에는. 급등에 바로 안 갑니다. 바로 가는 것도 있지만 안 가는 것도 많아요. 자, 여기 이거 좋지요. 이거 끝내줍니다. 이거 종가 매수 상한가 50%. 이거 끝내주지요. 이런 차트 재밌습니다. 자, 세력들은 차트를 요새 만듭니다. 그럼 급등 차트는 차트를 많이 연구해서 급등 차트만 자꾸 해서 봐보십시오. 그들의 패턴과 그들의 형태와 그들의 끌고 가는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한번 나나름대로 연구를 해야 됩니다. 자, 여기도 보죠. 자신 있는 차트 여기. 자, 올리죠. 여기서 정배열 생겼죠. 자, 올렸죠. 한번 눌렀지요. 여기 매수입니다. 요거 매수하고 계속 한 뭐 자본금의 30% 매수하고 요런 차트가 계속 나오면 계속 매수 들어갑니다. 요날 여기서 요거 가는 척하고 또 다시 누르고 또 눌렀다. 이거 실어도 됩니다.
이틀 만에 요거 뭐 이것도 한 30% 가까이 돼. 이거 30% 상한가입니다. 여기서 고점에서 팔고 그냥 주면 먹습니다. 매도입니다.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27%, 25% 무조건 그냥 상한가 생각하지 말고 매도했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오면 요거 한 15%밖에 안 됩니다. 다시 종가 매수. 아침에 여기서 이런 거래, 이런 차트는 또 갑니다. 이거. 네? 아침에 시초가 매수. 이거 이틀 만에 50%입니다. 여기서 샀다면 3, 4일 일주일 만에 7, 80% 먹습니다. 자, 여기도 좋죠. 자, 여기도 올라서 눌렀지요. 한 2주 눌렀지요. 정배열입니다. 정배열 초입. 요거 좋습니다. 요거. 요럴 땐 못 본다고 치자고요. 그렇지만 이런 땐 자신감을 줍니다. 요런 차트. 올랐다고 안 이렇게 갈 건데 이제 시작입니다. 시작에 들어가야 돼. 시작에. 자, 그럴 때 다음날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아침에 돈을 준비하고 있다가 여기서 시초가에서 누르면 삽니다. 이거 아침에 눌렀다가 간 겁니다. 갔다가 누른 겁니다. 이 차트를 보면. 그러면 여기서 눌렀다가 여기서 샀다면 이거 매도입니다. 많이 주면 20%, 23%, 27% 주면 매도입니다. 윗꼬리 상한가로 닿는 것이 확률이 10%, 20%밖에 안 됩니다. 윗꼬리 고점에서 매도. 저녁 때 기다립니다. 저녁 때 기다렸는데 여기서 종가 매수. 근데 다음날 여기 떨어져서 간다. 5일선 안 깨졌죠. 여기 거래량 섰죠. 자신있게 여기 또 매수. 그러면 다음 여기서 아침에 여기 시초가에서 눌렀다가 이것도 또 갔다가 또 내려온 겁니다. 여기서도 엄청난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하루에 단타에. 자, 그 다음에 여기 음봉으로 눌렀지요. 이거 종가에 매수입니다. 다음날 또 가죠. 자, 그러고 이런데 요런 차트, 최저 거래량. 자, 가는 척 하다가 정배열인데 요런 것이 나왔다. 그러고 이거 상승형 음봉입니다. 이거 20%에 시작해서 뭐 한 7, 8%에 끝난 겁니다. 종가 매수. 다음날 요런 차트 노마크죠. 여기서 또 삽니다. 상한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보면 정말 좋은 차트죠. 예? 물론 이건 역배열이긴 하지만 역배열일 때도 요런 차트가 나오면 요거 다음날 최저점 매수 상한가, 이거 여기서 무조건 팔아야죠. 이거 또 움직입니다. 이런 차트.
차트를 보면 정말 <clears throat> 감, 촉 이렇게 확 땡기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소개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CNH라는 종목인데, <clears throat> 자, CNH입니다. 차트가 여기 많이 올라왔고 쫙 박스권입니다. 엄청난 긴 박스권을 줬어요. 자, 그런데 이거 냄새가 아주 납니다. 이거 흔들었지요. 여기서 눌렀지요. 거래량 없습니다. 오르고 정배열이고 요런 데서 계속 샀지요. 요거 갑자기 이렇게 해서 여기서 출발해서 위에서 위로 갔다가 내렸다가 올린 겁니다. 전고점을 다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종가가 7%, 7.11%. 이거 물론 이렇게 흘러내릴 수도 있어요. 흘러내리는 거 반, 3분의 2. 여기서 갑자기 급등으로 가는 것이 한 30% 됩니다. 저는 이 CNH 월요일날 상승으로 봅니다. 뭐 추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엊그제 제가 지난주에 한번 올렸어요. 대성파인텍 봐요. 여기서 눌렀지요. 큰 거래량이 나왔지요. 음봉이죠. 그런데 이런 짓을 합니까? 주식은 올라갈 때 반드시 세력이 이상한 짓을 해서 개인들을 다 털어냅니다. 너네 거 조금 이익 주고 너네 거 다 뺏어냅니다. 그렇게 하고 저는 갑니다. 이거 대성파인텍 냄새가 풀풀 납니다. 저 좀 많이 박았어요. 자, 여기 저는 요날 샀습니다. 요날 저점에. 그래서 뭐 좀 꽤 어제도 가다가 이렇게 눌렀는데 이거는 조만간에 크게 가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저는 간다고 생각하고 샀죠. 아직도 홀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고 요런 차트 인스콥입니다. 여기서 봤을 때 요럴 때 정배열 초입이죠. 눌렀지요. 매수입니다. 뭐 가면 이런 데서 매도지요. 근데 이제 그 쭉 왔어. 못 샀다고 칩시다. 그래서 아직도 못 샀어요. 너무 많이 갔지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가니까 이거 눌렀죠. 크게. 이런 차트 여기서 밑으로 한 번 더 빠졌다 가든지 아니면 바로 갑니다. 내일 같은 경우는 아마 조금 아침에 빠졌다가 저녁에 밑꼬리 달고 이렇게 해서 바로 올릴 것 같습니다. 인스코비 저는 제 생각은 그래요. 자, 오늘 내일장 성투하시고 저는 천안에서 참치집을, 김국진 참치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 성투하십시오.